안녕하세요. 지리산 귀촌청년입니다. 저는 한 일주일 전부터 나타난 고양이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많이 쓰이고 있어요.
야옹.
아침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 어제는 손님이 두 분이나 데려가서 키우려고 박스에다 담으려고 하는데 애가 도망을 가서 두 번이나 입양하는 걸 실패했어요.
나 비켜줘야지. 옳지. 옳지, 옳지.
제가 키우려고 해봐도 제일 걱정됐던 게 저는 고양이들이 방을 얼마나 어지를지를 잘 모르겠는데 키울까 말까 고민하고 있는데 이 녀석이 갑자기 가게에 배달 온 박스를 이렇게 뜯어제끼기 시작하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방에 들어오면은 엉망이 되겠다. 그리고 이 녀석은 밥을 먹으려고 오는 것 같으니까 밥을 안 주면 다른 데로 가겠지 하고서 밥을 안 줬어요. 그런데 이 녀석이 갑자기 저를 야옹야옹 부르길래 밖을 나가보니까 이렇게 입에 참새를 물고 왔더라고요. 이게 고양이가 저를 가족처럼 생각할 때 이런 행동을 한다고 하는데 아, 저 이 녀석한테 간택받은 걸까요? 이렇게 귀여운 얼굴로 참새 다 뜯어먹었는데 아, 어떻게 해야 할까요? 키워봤으면 고양이를 지금 키우는 걸 결정하는 게 어렵지 않을 건데 아, 이 귀여운 녀석 정말 너무 고민이 많습니다.